하다가 나 너무 급해지는 것 같으면 한번 잡아줘.
빨릴 것 같으면 잡아줄게.
침착하게 해보자.
그럼 나 안 쓰고 그냥 여기 있을게. 이거 red 먹.
야, 나 이거 일자로 한번 뛰어볼게. 와드 박으면 바로 지울게.
나도 일단 점으로 뛸게.
뛰어서 체크하고. 야, bottom 얘네 그냥 살인 뭐야? 바루스.
응?
야, 우리 캠프 들어올 수 있나?
야, 이거 우리 블루 스타팅
이거 아예 안 먹다가
아, 못 들어, 못 들어.
아니야 아니야.
절대 못 들어, 절대 못 들어.
근데 뭐야 도대체.
아니지?
Bottom push 잡았고.
어?
상대 칼부 아직 안 쳤어.
나 살짝 들어갈게, 기만. 봐줘, 봐줘. Bottom 들기가 많이 좋아.
두꺼비 체크 한번 해줄래, 성훈이 형이?
아, 여기 있다, 레오나.
얘들 딜교 한번.
때릴게.
나 없다? 나 필 있을 수 있어, 거기.
괜찮으면 바위게 먹고 top 한번 볼래?
나 안 돼.
상관없어. 아, 여기 있다, 람필이.
나 필이 일단 보였고.
나필이 아래 보인다.
나 상대 두꺼비 들어갈게.
우리 거 먹었다.
괜찮아.
아, 오케이.
뭐 없어, 뭐 없어.
얘 우리 레드 들어올 수 있어. top라인 밀고 우리 레드 먹으러 가자.
빨리 밀어볼게.
난 싸움 좋아. 아지르 no궁이야.
나도 이거 먹고 집 찍을게.
야, 이거 다음 유충 턴에는 swap해서 유충 먹자, 우리가. 왜 나을 듯?
오케이, 그럼 다음
나
야, bottom
유충턴에 싸움 보자.
먹을게.
압박 한번 줄게.
아. 박진 않을게, 걔.
압박만 살짝.
나 필이 지금 no궁.
오케이.
<clears throat>
이제
나 이거 먹고 집. 상대 레드 뛸게, 이거 먹고.
나 집 안 갔고.
미드 푸시 잡고 같이 들어가자.
아, 나 죽었다.
아래쪽 무빙은 생각해.
쏘리. 야, 레오나 노플이야, 노플.
지금 못 들어갈 듯? 너 뒤에 있어.
나만 가려줘, 나만 가려줘.
오케이, 칠게.
일단 먹어봐.
나 눈치 보고
C자 먹어줘.
야, 나오면 날릴게, 봐줘.
있다. 나 다시 가는 중. 아지르 텔,
야, 먹어라, 먹어,
일단
아지르 텔, 아지르 텔.
먹어, 먹어.
먹자, 먹자. 오케이, 오케이. 아지르 텔 일단 먹자.
나 빼면서 봐, 빼면서 봐.
하나
야, 먹고 빼, 먹고 빼,
나 옆에 있어.
빼고 나가자,
먹고 빼봐.
내 위치
빼봐,
나가자, 나가자,
봐.
빼봐, 빼봐.
나가자, 나가자.
레오나 공조심, 레오나 공조심.
내 위치 봐.
텔 어딘지 몰라.
내 위치 봐.
박은 봐.
나 궁 있어?
살짝 빠지면서 보자, 빠지면서.
나 풀 쓸게.
아지르 라인, 아지르 라인.
한 빼면서.
살짝 빠져, 빠져.
내 쪽 봐줘. 나 빼는 거 좀 봐줘.
빠져, 빠져, 빠져. 됐어, 됐어.
아, 끝인 듯.
땡겨서 칠게.
아지르 라인 보인다.
사막싸움 안 되니까 싸움 보자.
나 필이 아직 no궁일 것 같아.
야, 나필 여기.
이런 거 빼자.
나 연계돼?
시야부터, 시야부터, 시야부터.
스킬 좀 빼자.
어.
상대 박으러 올 거야. 일자 지키자, 일자 지키자.
자리 지키자. 나 궁각도 볼게.
나는
여기 아지르
야,
C자 지킬게.
핑크.
이쪽 한번 봐줄래?
아, 나 이거
살짝 볼래?
봐달래, 봐달래, 봐달래.
아, 네네네네네.
이거
bottom 한 라인 받으면서 봐야 되거든.
와드부터 지워라.
좀만 살짝만 빼볼래?
야, 이러면 그냥
자리 싸움 할 생각하자.
오케이.
자리 싸움.
다시 자리 싸움 하자.
바루스 공 조심.
야, 바로 공 조심해봐.
가는 중.
바루스 내가 말할 생각할게. 아직 위치 안 보이고.
나 있어, 나왔어.
여기 C자 안 줄게.
아, 야, 너무 안 쫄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나 해보자.
야, 얘네
어.
난 노플이라 이거 먼저 못
시야 다 막았어. 야,
얘네 여기 쏠려있거든?
해줘.
탈리아가 미드 관리하면서 알아, 그냥.
어.
야, 더블 빠졌다.
오케이. 그냥 칠 테니까 싸움 보자.
아, 나 피좀 걸렸다. 야, 쳐야 될 것 같아. 나 날릴 생각할게.
나 3주격 빠졌고.
나 밑에서 날릴 생각할게.
나필 여기 있고.
날려, 날려 그냥
나 밑에서 날릴 생각.
나도 봐줄게.
먹자. 날리고 먹자. 싸움 좀 불리해.
탈리아 늦게라도 와봐.
싸움 좀 불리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봐볼게. 천천히 봐볼게.
야, 날렸어. 먹어봐. 먹어봐. 야, 먹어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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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우리 안배사 공 빠졌고.
천천히.
나 궁 없어.
앞라인부터.
천천히 앞라인부터.
레오나.
아지르.
아지르.
야, 레오나 마무리할게.
아지르부터 아지르부터.
레오나 필. 못 마리.
아지로 가줘, 아지로 가줘, 아지로 가줘.
아지르 잡았어.
나르 위에. 메가나르다,
야, 나를, 나를, 나를,
뺀다.
메가나르다.
나를. 한 살짝
천천히.
나 월식이야, 나 월식이야.
빠지면 돼. 살짝 빠지면 노플, 노플.
나도 괜찮을.
필 아직
싸움 천천히 먹어.
천천히 와봐, 천천히 와봐. 이겨, 이겨,
볼만해, 볼만해,
괜찮아,
이겨, 이겨.
볼만해. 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까지.
나 가볼게.
바로 풀은
끊어볼게.
예, 스펠, 스펠, 스펠.
있어, 풀은 있어.
좋아, 좋아.
있어, 있어, 있어.
나 W 2초, 1초.
배리어 있다, 배리어 있다, 배리어.
1초래, 1초래, W 1초래.
오케이.
나 끝, 여기까지.
나 이 돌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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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까지인 것 같은데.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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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안 할게.
미드 갈게. 갈게.
얘네 갈려있거든? 나필이랑 나르는
먹을게.
아, 주는 거야, 주는 거야.
bottom 간다, bottom.
라인 관리 이거 미드
먹고 라인 받을까?
아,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어.
가고.
나
이거 내
아지르 텔 있어.
이거 간 보고 있을게, 간 보고 있을게.
궁 봐줘.
나 공대. 쌈 준비하자, 이거. 쌈 준비하자.
야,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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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갈 수 있어.
레오나 쪽, 레오나 쪽.
레오나 보자, 레오나.
레오나 봐, 레오나, 레오나.
야, 나르.
여기까지, 여기까지. 야, 라인 관리해야 돼, 라인 관리해야 돼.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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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라인 가야 돼, 라인 가야 돼.
확인, 확인, 확인.
bottom 갈게.
다시 라인.
테른 안 타. 야, 이거 bottom으로 이을각 봐봐.
나르 내려온다, 나르 내려온다.
아, 난 이을게, 난 이을게.
bottom으로 이어봐. bottom으로 이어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bottom 있자,
이어 돼.
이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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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을게.
bottom 있자. 이거 그냥 받기만 하고.
받고
쭉 이을게. 나
가는 중.
내가 미드 할게.
얘, 깨 노플이야, 깨 노플이야.
노플이야,
암베사 미드.
얘 무리한다, 무리한다.
노플.
암베사 미드 막다가 top 가.
나 쭉 갈게, 쭉 갈게, 쭉 갈게.
내가 mid top 할게.
드리프트 빠졌고.
나 쭉 갈게, 쭉 갈게.
걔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지, 노플이지.
궁 있다.
아, 갈게, 갈게, 갈게.
내가 마무리할게.
도와줘.
아, 나 궁 써줄게. 아, 풀 아깝다, 너무.
나필이 간다, 나필이 내려간다. 나르도 붙었다. 나 궁 20초야.
나오는 거 쳐대야 될 듯?
써대서 쳐.
나오는 거 치면서 하자.
형이 왼각에서 보던가, 안에서 보던가.
나 궁 20초야.
너무 빨리 치지 말고.
여기서, 이거, 이쪽 쪼여보자, 쪼여보자.
야, 우리 안배사 궁 없어. 안배사 궁 없어. 바루스 풀은?
보자, 보자. 풀은, 풀이지, 풀이지.
나 나를 살짝 때릴게.
어, 여기까지.
뛰었어.
야, 나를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여기까지.
본대, 나를 본대, 나를 본대, 나를
오케이.
야,
본대.
나 물렸고.
야, 짜오 쪽 봐줘, 짜오
끝, 끝, 끝,
한타 빼봐, 한타 빼봐.
쪽 봐줘.
짜오 물렸다.
끝, 끝, 끝. 나 궁 10초.
나피리, 나피리.
나필이 재간둥이 없어?
바로스 막았어, 바로스
나
나피리, 나피리, 나피리.
막았어.
궁 8초, 궁 8초.
나피리 봐봐, 나피리 봐봐. 좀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때릴 수가 없.
앉아, 앉아.
나 죽었어. 봐줄래? 나 끝. 나 죽었어.
나 궁
아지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2초, 1초.
못 봐주냐, 이거?
여기까지.
바로 노플이야.
나를 끝이야.
넘길 수 있으면 봐봐.
나 궁이 없었어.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좋아.
아, 급하게 안 해도 돼.
됐어, 됐어, 됐어. 어디
와드부터 지워볼래, 일단? 얘네 못 나와, 어차피.
나 이거 bottom 밀고 올게.
나 어드 지울게.
와드 지워줘, 와드 지워줘.
야, 우리끼리.
이거 바루스 노플이니까 용치고 안배다 공봐.
여기 한번 보면 안 되나? 보면 안 되나?
야, 보자.
나 있어, 나 있어, 나 있어.
메가나를 끝나. 야, 갈게, 갈게, 갈게. 한 번 봐줘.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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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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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바루스 노플, 바루스 노플.
가자, 가자.
야, 야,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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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야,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궁. 궁 쳐봐, 궁 쳐봐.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노플. 잡았지?
잡았어, 잡았어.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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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봐줄게, 봐줄게.
잡았어.
나이스.
야, 나를 여기, 나를.
나르 쪽 봐줄게. 내가 봐줄게.
용 가자, 용 가자.
아니, 아니, 나르 쪽 하지 마.
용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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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안 해도.
나르 쪽 하지 말고.
내가 잡을게.
나 기명이랑 레오나 좀.
하자.
야, 위에서 나르 나올 수 있어.
미드 밀고 용.
위에서.
나를
그냥 미드
괜찮아, 괜찮아.
쪼여볼래? 나를 쪼여볼래?
라인 하자.
형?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어차피 집 갔어.
너네끼리 괜찮아.
용
나도
야, 나 필요
가자,
쫓아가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용 가자. 나 이거 먹고 나갈 때 1조에서 싸움 보자. 상대 나오면.
오케이. 나도 이 라인하고 바로 붙을게. 아지르
야, 이거
여기
부시에서 집 갈라 한다.
bottom.
나오는 거 탈리아 한번 볼래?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아니야.
살짝 봐달래? 야, 레오나 때려. 야, 야, 와드마, 와드마.
나 걸어가는 중.
나필이 위치 안 보이고?
그냥 타워만 하고 끝이다.
나도 살짝 붙어줄게.
야, 한 가를게, 이거 그냥. 한번.
붙어줄게.
타워하고 끝이야, 끝이야.
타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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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만.
사이드 퍼져, 사이드 퍼져, 사이드 퍼져,
bottom
잡골로 되나?
사이드 퍼져.
갈게, bottom 갈게.
잡골로 되나?
어.
아니, 아니, 한 사이드 밀어.
아니.
라인, 라인.
있는 건가?
살짝.
오케이. 너무 보였다.
미드 타워 세게 하겠다, 이거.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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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하지마, 하지마.
오케이, 오케이, 안 할게.
이런 살짝 볼래?
근데 위에 보여서 탈리아가 그냥 미드 박자.
다시 보자, 다시 보자, 다시 보자.
bottom 줘야 될 듯.
떼봐, 떼봐, 떼봐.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이거
노플.
여기까지, 여기까지.
살짝 여기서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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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나피리 아래, 나피리 아래.
아.
가는 중.
나를 노플이다, 나를 노플.
아타칸만 빠르게 해봐. 나르 노플.
야, 바로스 노플.
미드 봐도 돼, 미드 봐, 미.
야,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야,
잡았고, 잡았고.
볼만해, 볼만해.
암베사
해보자, 해보자.
오케이.
더 해보자, 더 해보자.
텔 텔 봐줘.
아질 아직 bottom.
좋다, 좋다.
나 보고 있어.
아타칸 가자, 아타칸.
보고 있어 나.
이러면 아타칸 가자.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근데 미포도 와야 돼, 이거. 할 거면.
갈게. 이거 탄력,
나르 노플, 나르 노플.
야, 얘 나온다, 얘네.
여기 밀려주지 말자. 나
봐줄게, 봐줄게.
야, 안
그냥 들어갈게, 이거.
나 바로 텔 찍을게.
밀리고 싶긴 해.
바로 텔 찍을게.
봐줘, 봐줘, 봐줘.
한 거리에.
야, 구도 안 이뻐, 안 이뻐, 안 이뻐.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빼봐. 일단 한 번 빼, 한 번 빼, 한 번 빼.
너무 빨려, 너무 빨려. 빼봐, 빼봐. 한 턴 빼봐.
오케이.
나를 미드 위에서 온다.
여기 써라, 형.
빠져봐.
빼봐, 빼봐.
나 뺄게, 나 뺄게, 뺄게.
아, 빠져봐. 나 최대한 빠져봐.
더 안 돼, 더 안 돼, 더 안 돼, 더 안 돼.
나 죽을만돼.
나 bottom 갈게, bottom 갈게.
bottom 가, bottom 가.
뽀삐는 버리고.
아,
저거 빨리 정비해.
나 살았어.
살만하다.
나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나 살았어. 나 필이 공 뺐다. 형
있는 거야?
미드 막자, 미드 막자.
해야 될 것 같은데? 미드 오는 거부터 하자.
가고 있어. 나 올리는 중.
나르는 여기? 나르 윗정글이야?
야, 탈리아 조심해야겠다.
형 포지션 좀 조심해.
아, 내 쪽 오면 욕 먹어?
10초. 얘네 미드로 뚫으려고 한다.
아.
미드부터 다시.
이거 그냥 우리가 칠래? 미드 줘도 되는데.
오케이, 치자, 그러면.
아, 얘네 나온다?
상대 자리 나오는 거는.
치고 그냥 날리고
탈리아 이거
아, 나 일단 미드
치자.
잡아야 되잖아.
텔 쓸게, 미드 텔
치고 날리자.
오케이, 오케이.
쓸게.
탈리아 그냥 와줘.
날리자, 날리자, 날리자.
아, 날릴 생각할게.
핑크 쓸게.
쳤어? 궁 한번
아,
아, 쳤어, 쳤어,
바를게, 궁 한번
야, 나 궁이
쳤어.
바를게.
없어, 근데. 궁이 10초야, 궁이 10초야, 얘들아.
아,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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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일단 먹어봐, 일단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날려봐 잘.
먹을
야, 나 공 맞았다.
바로
생각해봐, 먹을 생각해봐.
바루스 바루스 노공.
궁 썼고, 바로 궁 썼고. 먹어볼게, 먹어볼게.
먹을 생각해봐, 먹을 생각해봐.
막 한번 해줘.
먹어봐, 먹어봐. 야, 싸워, 싸워, 싸워보자, 싸워보자.
싸움 뭐야, 싸움 봐줘. 아, 이게, 아.
볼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나 들어가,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 한번 들어갔다 나올게.
레오나 노플, 한턴 빼고, 한턴 빼고.
나르 마크 중.
야, 나를 보자, 나를
위에
다시, 다시, 다시.
보자.
메가나르, 위에 메가나르 조심.
나르 노플, 나르 노플, 나르 노플.
나를 봐, 나를 봐.
나르 노플, 나르 노플.
빠질게, 나 살짝.
나 끝, 나 끝, 나 끝, 나 끝.
여기까지, 여기까지.
가도 되나?
살짝 볼래? 살짝 보자.
나 바로
난 끝이야.
더 해도 돼.
노플, 노플, 노플. 너무
끝인데, 끝인데, 끝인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빨리 하지 마, 너무 빨리 하지 마.
풀 빠졌어, 풀 빠졌어.
아지레야.
끝이야, 끝이야,
너무 빨리 하지 마.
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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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이야. 아따가 치자, 아따가 치면 돼, 치면 돼, 치면 돼, 치면 돼. 와봐.
나 mana 쓰레기야. 아,
아, 안 해, 집 안
야,
나 mana 쓰레기야.
갈게.
나는 상태 안 좋아. 나 상태 안 좋아.
아, 그냥 와봐, 와봐.
나 집 갈게.
싸워, 와봐. 둘이 치자, 둘이 치자.
이거 바로는 맞긴 해야 돼.
아, 나 이거 윗무빙 칠게, 이거.
수면이. 야, 이거 나, 야, 온다, 온다, 온다.
탈리아는 와봐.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오케이, 오케이.
가볼게. 파랑 있니?
나도 갈게.
야, 빠져, 빠져, 빠져.
아직, 아, mid, mid, mid.
미드, 미드.
나 이거 봐줄게.
최대한 빼.
붙을만 하지 않나? 형,
야,
형 조심.
봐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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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줄게.
내 쪽 나피리, 나피리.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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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아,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나 멀어. 네이치 봐줘.
대관종이 있다?
나필이 갖고 끝인 듯?
까비.
노플? 나필이 노플.
야, 아지르 온다, 아지르, 얘들아.
나 끝이야.
근데 이건 쭉 갈만 하지 않나?
나 뭐 못해.
야, 턴 빨리지 마라, 턴 빨리지 마봐. 이거 애들 다 간다, 애들
나는 좀 빠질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간다, 더 간다.
뺄게, 뺄게, 뺄게.
야, 와드야 보였어.
가볼게, 가볼게, 천천히 가볼게.
노플이야, 노플이야.
쭉 가볼게.
쭉 가보자, 쭉 가보자.
근데 이거 빨리는 거 아니야?
볼래? 아니야, 레오나 집이야.
아니야, 천천히 해. 아, 이겨, 이겨, 이겨.
나
왜 이렇게 너무
레오나 집이야.
텔도 있어, 텔도 있어. 보고 있어.
쫄지 마, 너무 쫄지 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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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 스킬 쿨이야. 공 좀 지워줘. 공 좀 지워줘.
상대 오면 바로 와드 박아줘.
가봐.
먹었어.
나이스. 바론?
여기 위쪽 시야 먹자.
아.
나 지금 피 조금 없어서 난 탑밀.
야, 나 이거 크게 뒤로 돌게. 살짝
아, 그냥
오케이.
봐줄래? 야,
나도 미드.
미드를 맞대줘, 미드를 맞대줘, 그냥.
아, 미드로 가, 미드로, 미드로.
나 바루스 보는 중. 여기 나르 여기 있다.
나피리 왼쪽 이거
나필이.
레오나 보자, 레오나 보자, 레오나 보자.
나피리 보면 안 돼?
와봐, 와봐. 레오나 보자, 레오나 보자.
노플, 노플, 노플. 레오나 노플, 레오나 노플, 레오나 노플.
바루스도 살짝 갈려있거든.
알았어.
바루스 볼래?
바루스 여기.
바루스 노플이야, 노플이야.
아니야, 아니야,
바루스, 바루스.
가도 돼, 형. 가도 돼.
아니야.
아, 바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아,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바로 가, 바로 가.
애매해, 애매해. 아.
그냥 바로 먹어. 나 날릴게, 나 필요.
일단 칠게. 지금부터 칠
형 얘
근데 아지르 텔 돈다 이거?
거야.
좀 견제 좀.
칠 거야.
거기
C에 한 명 숨어, C에, C에.
W 빠짐. W 빠짐.
나 숨을게, 내가 숨을게. 나 숨으면서 날릴게.
뽀삐 나필이 날려줄 수 있어? 나필이 날릴 수 있어?
야, 메가야.
나필이 날리면
날렸어, 나를.
W
막인 거 같은데?
없거든?
없어, 지금 W 없어.
날렸어. 나를
나필이 W
오케이, 오케이.
다 날렸어.
없어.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암베사 궁 써봐. 먹자,
야, 먹자, 먹자, 먹자,
먹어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어봐.
야, 그냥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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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자, 먹자, 먹자.
스웩으로 먹어.
봐줄래? 빠져, 빠져, 빠져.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야,
야, 메가나르,
뒤에 레오나
야,
나로 온다, 나로 온다, 얘들아,
메가나르.
나도 살짝.
나로. 아니, 아니,
에,
빼야 돼, 빼야
아니, 아니, 안 좋아, 안
나 못 봐서 야, 빼야,
돼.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승아 빼, 승아
일단
아지로 와.
빼봐.
빼봐, 일단 빼봐.
뭐야, 이거.
밀어내.
나르부터, 나르부터.
나르부터.
나 딜라인 묶는 중, 딜라인 묶는 중.
뭐야 이거?
나르는 잡았어, 나르는 잡았어.
나 죽었다.
아, 딜라인 묶었어.
안
야, 큐.
천천히 봐줄래?
봐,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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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야, 나 필요다, 뒤에 얘들아.
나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취소, 취소, 취소.
나 궁 없어.
나 필요야, 나
궁 없어, 나
취소 full stack, 취소
필요야, 나 필요야.
궁 없어.
full stack이야.
나 필요하여, 뒤에.
잘 빼보자.
이거리.
다리 그렇게 좋지 않아. 이거 왼쪽으로
야,
야, 일로 와봐, 여기야.
빠져봐.
일로 빼자, 일로 빼자.
왼쪽으로 빠져봐.
애매해.
레오나도 온다.
레오나 온다.
근데 이거
아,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
안 될 듯. 일단 나 피흡하면서 할게. 라인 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레오나 온다, 형, 여기로.
딸깍, 딸깍, 딸깍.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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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그렇지, 잘 봤고.
야, 바루스 보자.
W
바루스 보자.
나필이 공은 없어, 나필이 공은
빠짐, W 빠짐.
바루스 보자.
없어.
나 스킬 없다.
레오나 있어, 레오나 있어, 레오나 있어, 레오나 있어.
씨발.
안 돼.
봐줄래?
그냥 이거, 야, 봐줘야겠다. 야, 봐줘.
아, 맞다.
이거 안쪽 봐줘, 안쪽
가고 있어,
맞게, 맞게, 맞게,
봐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맞게.
어?
나이스.
집 갔다가 아타칸 하자.
쭉 간다, 쭉 간다.
집 갔다가.
나 텔 있어.
잡을만해.
아, 안 돼.
나이스. 이런 미드.
야, mid top,
아타칸?
턴 바로 쓸래? 나
Mid top 하자, mid top.
아, 그냥 top mid 밀고 아타칸 가면서 복 가자.
bottom, 나 bottom. 다해, 다해.
아,
Mid top bottom,
할 거 다 하자.
싹다해, 싹다해, 싹다해.
3라인에 3라인. 나로 노플.
풀해줄게.
아, 나 조금 무섭다, 씨발. 아, 보인다, 보인다.
아, 내가 풀해줄게, 풀해줄게. 나를 정해.
나 3주격 있어. 한번 때려볼게.
필요 없는 거야, 난.
얘들아, 이제 아지르 5초 후에 태어나.
거기까지야, 빼야 돼.
정례도 먹고 잡던가.
나 뺄게. 나 여기까지밖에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끝이다, 끝이다.
그만하자.
아, 빼자, 빼자. 적당하고 빼자.
아타칸 생각하자.
나 두꺼비 먹는다, 두꺼비 먹는다.
나 피 없다, 거기.
야, 나 이거 레오나 나오면 살짝 박는다. 봐줘, 그냥.
오케이.
박는 거
나 미드 버프 주는 중.
봐주자, 봐주자, 봐주자.
봐줘, 박는 거 봐줘, 박는 거 봐줘.
오케이.
나 필이 위야.
나이스.
자꾸 빼, 자꾸 빼, 자꾸 아타, 똑같, 똑같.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나 안 죽어. 우리 미드 여기
나
야, 나 여기까지 붙는다.
있어.
미드 기울어줄게, 나 미드 기울어줄게.
아질 아래야, 아질 아래.
상대 라드 가자.
이거 미드 다음 웨이브 맞춰서
노궁, 노궁.
아지르 도는 거 조심.
박아넣을게.
야, 살짝 봐줘, 살짝 봐줘.
오케이.
여기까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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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천천히 하자.
안 빨릴게, 안 빨릴게.
야, 이거 한번, 나 한번 지를게. 나 한번 지를게.
방금 뺐어. 방금 뺐어. 오케이, 오케이.
아.
방금 뺐어, 방금 뺐어.
가비. 야, 이랑 타워, 타워,
아,
아, 아깝다.
타워.
top
그냥 밀자,
야,
밀자, top 밀자, top, top, top,
밀자.
나
top.
탈리 오지마, 탈리
노궁.
오케이, 오케이.
오지마, 탈리 오지마.
아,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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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오지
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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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해.
top, top, top.
말고 top 해봐, top 해봐.
탑해, 탑해, 탑해. 나 노궁이야.
Top하고 한 번 더 이어보자. 이어도 괜찮을 것 같아.
아, 더해, 더해. 우리 아타칸이잖아.
어.
야, 근데 너무 무리해서 하면 안 된다, 이거.
레오나 궁 빠졌어.
누나.
우리는 하지마.
그냥 나 밀어내는 거 기다려봐.
타워부터 해봐, 타워.
오케이, 오케이.
바루스 공은?
나를 변신, 나를 메가, 나를 메가.
아질한테 턴수 당하는 거 조심하고.
바로 노궁.
나를 메가, 나를 메가.
야, 나를 올 수도 있어, 이번에.
더
같이 빼자.
살짝 빼면서.
하고 싶긴 한데.
메가만 기다려봐.
나 위로 뺀다.
오케이.
우리 살짝 갈렸다, 지금.
Bottom 라인으로 갈래? Bottom 라인으로 갈래?
Bottom 라인 쓰자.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봐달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안 돼, 우리 안 돼, 우리
가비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넘겨주는 거 조심해라, 넘겨주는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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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야,
야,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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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거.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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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구도 좋아, 구도 좋아, 구도 좋아. 쭉 빠져, 쭉 빠져.
아지르 볼래? 아지르, 아지르? 아지르 봐줘, 아지르.
나 아들 안 돼, 나 아들 안 돼.
나 3조각 쌓았고.
노플, 나플. 아지르 노플, 아지르 노플. 여기까지.
레오나 노플.
아지르 레오나 노플이야.
나 필이 아들 없어.
야, 이거 밀어내고.
야, 이거 가면 안 되냐? 나? 가면 안 되냐?
더 하자, 더 하자.
무빙 쳐도 돼, 무빙 쳐도 돼.
더 해봐, 더 해봐.
아, 밀어졌어, 밀어졌어, 밀어졌어.
더 해봐, 더 해봐, 더 해봐. 바루스, 바루스.
바로 뭐?
와우. 야, 이런 끝낼 생각하자.
더 가자, 더 가자.
아,
안 될 듯?
위에 거 쳐, 위에 거 쳐, 위에 거 쳐.
위에 타워부터 치자, 위에 타워부터, 위에부터, 위에부터.
위에 거 쳐봐, 위에 거 쳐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 그냥 궁 쓸 생각할게, 여기서. 궁 쓸게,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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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공 써라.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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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나 나를 때리는 중.
레오나 노플, 레오나 노플.
나 죽었고.
타워 쳐볼래, 타워 쳐볼래? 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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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그냥 타워 쳐,
그냥 타워
타워 못 쳐,
타워 쳐.
쳐봐.
타워.
타워 쳐, 타워, 타워, 타워,
우리 가엔이야, 우리 가엔이야.
아,
타워, 타워,
나 무시하고 가. 그냥
칠게, 칠게.
타워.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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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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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 승아 미안. 아.
후반 정글 설계 정도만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너무 힘들긴 했어.
봐봐, 내 말했잖아. 이 픽 자이라를 나가야 돼.
나이스. 존나 맛있게 먹었다. 이런 식으로.
평타 잘 맞았다.
대포 먹을 수 있나?
미드는 이번 웨이브하고 집 갈게.
swap각은 없지?
W로 먹을게.
W로.
수학각 없어?
나 텔 쓸각 보는 거야.
오케이. 세주 아래게요.
Swap, 그러니까 swap 아니면은 텔 쓰려고.
bottom 조심해.
<clears throat>
나 포션 다 먹으면서 버텨줄게.
많이 봤다.
bottom 라인 좀 완전 좋아. 우리 갈궈지는 상태인데는.
얘 CS 너무 많이 놓쳐서.
미드도 기분 좋다.
먹어줄게.
세전이 용 치는 것 같기도 해.
살짝 가볼게. 나 혼자 시켜.
나 뛰어볼게.
텔 한번 쓸게.
좀 느리긴 해.
느린데. 근데 나오긴 해, 나오긴 해.
체크 느낌.
나오면 볼래?
3천, 3천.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이거 비빌 생각 봐보자.
야, 싸움 보자, 싸움 보자. 와볼래?
해볼래? 나도 있어, 나도 있어.
근데 이거 6렙
나 오렙이야.
와드
싸움 보자, 싸움 보자.
빅토르다?
찍어줘, 와드 찍어줘.
나 오렙이야, 나 오렙이야.
와드 없어, 형 와드 없어. 그냥 해야 돼.
나 텔 찍었어, 텔 찍었어, 텔 찍었어. 길게 해봐.
나도 가줄게.
오케이, 오케이. 길게 보자. 길게 보자. 아, 여기부터, 여기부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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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빅토르가 살짝 먼저 가. 뒤에 상대도 텔, 상대도 텔.
나 2점, 2점, 2점.
나 궁 쓸게, 바로.
야, 얘부터 잡아야 돼. 앞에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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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부터, 칼리부터. 칼리, 칼리, 칼리.
나 끝이야, 나 끝이야. 요리 텔 타고.
빼야 돼, 빼야 돼.
빼봐.
끊어서 칼리한테 데미지 박아주지. 까비.
아쉬운데.
아,
밀자, 밀자, 밀자.
오케이, 칼리가 먼저 붙는다.
끝이다.
이러고 한 턴 빼주자.
칼리 올 수도 있어, 칼리 올 수도 있어, 얘들아.
윗moving 할게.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야, 갇혔냐?
천천히 봐줄래? 천천히 봐줄래? 아, 공 달아줘, 공 달아줘, 공 달아줘.
봐줄게. 오케이, 오케이.
공 봐줘, 공 봐줘.
칼리?
얘 노플이야, 노플.
나 mana 끝, mana 끝.
노플, 노플.
봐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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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줘.
칼리 노스펠, 칼리 노스펠.
칼리
잡긴 했다.
아, 오케이.
잡았고.
아, 빠질게, 빠질게.
별로 아닐 거야.
볼래?
그냥 먹어서 괜찮아.
잡으면 먹긴 했다.
나 아래쪽 볼 거야.
나 6대긴 하는데 형, 한 번 박을래? 한 번 박을래?
세전이 위치 안 보여?
잘 먹었다. 볼만한데? 나이스. 1 빠진 거다.
빅토르는 이제 집 갈 듯?
오케이.
형, 얘 그거거든?
가볼만?
나 Q 3초.
노플이거든? 형 뒤에서
아, 아.
나 내가 먼저 가는 중.
EW 각 보던가.
요릭 풀 있는 건가?
없어, 없어, 없어.
있을만해. 살만해.
쓸만하다.
공 쓸게. 이거 지워봐,
나도 가줄게, 나도 가줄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지워봐, 지워봐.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아, 위쪽 조심해.
알았어, 알았어. 타워 나와요, 타워 나와요.
형 죽어라, 형 죽어라.
아, 나
그냥 때려, 그냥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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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요리 잡았어, 요리 잡았어, 잡았어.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나이스. 우리
나이스.
오케이, 끝.
아래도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니코 살짝 조심하자. 미드 조심할게.
그거 여기 있다.
니코 미드, 니코 미드.
성훈이 형 이거 살짝 볼래?
나 궁 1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 쪽.
난 없다.
내 쪽으로, 내 쪽.
아니, 그냥 대교 맞게.
세전이 지금 위치 몰라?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치, 그치, 그치.
여기까지.
세전이 위치 몰라? 생각해줘. 나 위에 거 정리하고 집 갔다 용 갈게, 그러면.
피 좀 갈았어, 우리.
응.
오케이.
나도
칼리공 뺄게, 칼리공 뺄게.
bottom 세주 생각해줘.
까비, 까비. 칼리공 못 뺐고. 뭐야, 힐이 빠진 게 아니야. mid bottom 라인 바꿔.
유충 가는 것 같아.
요리 궁 썼고.
아, 와드? 나 보였어? 이 상태로 유충 올리는 거 어때?
그냥 얘네는 물렸다. 아, 안 돼, 안 돼.
근데 늦었을 것
속도가 안
바텀 라인
같은데?
맞아, 속도 안 맞아.
너무 늦어, 속도가 안 돼.
난 상대 칼부 체크만 할게. 얘네 쳤을 거야.
야, 얘네 이제 힘 빠져. 천천히. bottom. 힘 많이 빠져.
얘들 미드 먹는다.
천천히 할게. 세전이 유충.
급한 거 상대야.
나 보였어? 내 위치 보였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나 안 가고 그냥 캠프 갈게.
이거 빅토르는 아마 여길 듯?
나 성장할게.
야, 근데 bottom 갈 수도 있어. 조금만 인지해줘. 조금만 인지해줘.
애매 일로 와.
아마 없을 거야.
이제 먹었다.
빅토르는 아랫 무빙.
우리도 무빙 쳐줘. 우리도 무빙 쳐주라.
어.
나 지금부터 나갈게.
풀이 있는 거고. 나 가는 중.
야, 나 갈게, 갈게.
봐달래, 이거 여기 봐달래, 위에 봐달래.
야, 너 괜찮냐?
가는 중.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바텀
잘 플래시
가고 있거든.
다이브 할 수도 있겠다.
잘 써야겠네.
천천히 잡아줄래?
이거 보자.
노플.
하고 있어.
야, 끝까지 가. 끝까지.
따라갈래, 따라갈래, 따라갈래?
에.
노플.
에, 따라가자, 따라가자.
미드 막아야 될 거야.
야, mid, mid, mid.
미드도 막아야겠다.
미드, 나머, 요리, 아,
너는 미드 가, 너는 미드 가.
내가 막게, 내가 막게.
내가 갈게.
이러면 전령 싸움 보자. 우리가 먼저 치고. Bottom 올라와 줄래?
바꿔야겠다.
먹자, 먹자.
칼리 안 한다. Bottom 아니야, bottom 아니야, bottom 아니야, bottom 아니야.
진짜 와드 하나만.
먹티야 먹티.
아닌 거 알고, 오케이. 먹었어, 먹었어. 교환이야, 교환. 얘네도 그냥 체크해주는 거야.
칼리가 미드 온다. 이거 미드 한번 살짝 붙어볼래? 이거 길목
나 붙어줄게.
붙을 수 있어, 붙을 수 있어.
지나가면 싸움 하고 싶고.
나는 맞춰줄게.
나 살짝, 살짝 붙었음.
야, 모른 척 하고 한번 볼게, 한번 볼게.
갈게, 나도 갈게.
오케이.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형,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 미안, 미안.
오케이, 끝.
바로 빨리 켜주지. 별 뺄 거였으면.
나 궁 1분이야.
나 일단 그냥 철벽이거든? 나 3명 이상 오는 거 아니면 안 뚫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이온 좋다. 잘하고 있다.
나
지금 빅터 안 보여.
운영상.
보였어? 형 조심, 위쪽 조심.
나 텔 있고, 미드.
Mid, mid.
봐줄게, 일로 와봐.
아, 죽을만 하겠다.
나 좀 멀고.
어, 됐다, 됐다. 이면
네.
여기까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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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다행이다, 다행이다.
이제, 이제, 이제.
세주 노플.
오케이.
뭐야.
나 다시 뛰고.
나 캠프 먹어야 돼. top에 텔.
텔.
빅토르 bottom.
Top에 텔 찍을게,
사이언,
아, 칼리스타
내가.
맞춰,
밀려났다.
어, 찍을게.
맞춰, 맞춰.
나 40초. 공 40초야.
세주아니 궁 한 20초 뒤에 돌아. 지금 궁 없어.
Top텔 서로 없고.
까비. 야, 이거 밀어, 아, 못 밀어?
칼리 필. 아니야.
형, mid
다음 턴에 밀면 돼.
나 집 가.
다 갈렸어.
bottom 압박하는 거 어때?
미드 서로 집. 아, 나 집 가야 해.
지금 미드 힘 주면은 밀 수 있어.
오케이. 나 이거 먹고 미드 붙을게. 나 궁은 없다, 이번에. 세주는 궁 있어.
까비, 까비.
에피니까 나 보였어.
미드 싸운다. 빡삼, 빡삼, 빡삼.
미카엘.
미카 없어, 미카 없어.
나 가는 중.
야, 요릭 먼저 간다. 한번 빼봐. 밑으로 빼면서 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요릭 먼저 가. 요릭 먼저 가. 빼봐, 빼봐, 빼봐. 강 빼, 강 빼, 강 빼, 강 빼.
뭔데? 나 미드 달려줄게.
봐줄래?
강 빼, 강 빼, 강 빼, 강 빼, 강 빼, 강 빼. 빼면서 봐. 나 10초.
알았어.
아, 칼리 너무 안 보이긴 한다.
교환해야 될 듯? Bottom 밀자, bottom 밀자.
아, 칼리 보였다.
칼리가, 아, 칼리 미드다.
Bottom
이러면
일단 나 위로 뛴다.
나
아타칸도 아닌데.
위로 뛴다.
이러면 bottom 일단 밀게.
됐어.
나 텔 18초야, 18초. 나도 똑같이 봐줄게.
나 궁 있어.
윗빨개 주면은 그냥 C자 먹고 압박 주자.
있을만해, 여기.
뭐야 이거.
어, 봐. 살짝 봐봐, 살짝 봐봐.
봐달래, 봐달래. 칼리 노플, 칼리
칼리 노플,
나도 갈게, 나도
노플.
칼리 노플.
갈게.
노플.
나 왔음, 나 왔음.
앞라인부터.
싸움 보자.
빅토르도 마텔.
앞라인부터 천천히 보자. 앞라인부터 천천히 보자.
칼리 노플이야, 칼리 노플이야.
칼리 노플.
아, 생각해.
야, 미드로 돌자, 미드로 돌자.
세주도 궁 빠졌고. 나 무빙 칠게.
미드로 돌자.
아,
하지 마봐, 하지 마봐.
미드 돌자, 미드.
미드 가, 미드 가.
거기 하지 마봐. 미드 밀게.
와드 지우고 미드 가자.
아, 미드 가, 미드 가, 미드 가.
야, 칼리 노플이야.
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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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뺄게.
물리지 마, 물리지 마, 물리지 마.
아, 뺄게, 뺄게.
나 뺐어, 나 뺐어.
칼리
미드 밀었어, 미드
세주
노플, 칼리 노플.
밀었어, 미드 밀었어.
이거 먹어보자.
세주도 궁 빠졌어, 지금.
나 다시 top.
야, top 1차도
Top에 블루까지 가자.
top 1차로, top 1차 압박하자.
하면 안 돼? 아카판 쪽 가면 안 돼?
나 다시 top.
야, 이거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거 블루 먹어봐, 일단.
라칸 없어, 라칸 멀어, 지금. 세주 없어.
우리 레드 할란다.
아, 칼리 여기 있다.
요릭 안 보이고.
이러면 저기 있자, 이쪽 저기 있자.
요릭 안 보이고.
까비고, 이거.
나 왔어. 세주 Q 빠짐 방금.
세주 Q 빠져있긴 했는데.
어, 나 이거 한번.
나도 투하.
아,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끝.
아니다. top 밀러 갈게, top 밀러.
뭐, 어거지로 하려고. 왜 이런 거 살짝.
나 있어, 나 있어.
살짝 볼래?
나도 합류할게.
잡아봐, 잡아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잡아, 잡아. 아,
빅토르
세주 노플, 세주 노플.
요네,
얼었어, 빅토르 얼었어,
야,
요리가 없어.
빅토르.
빅토, 아, 빅토르? 노플?
빅토르 노플, 빅토르 노플.
야, 해보자, 해보자.
노플 노플. 빨리지 말고 앞에 거부터.
아, 빨리 가, 빨리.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하자, 빠지면서.
요릭 안 와, 요릭 안 와.
형, 나 공공공공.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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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바론 갈래? 바론, 바론,
이러면 그냥
야, 요리 안 오는데, 이거.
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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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론.
오케이, 오케이.
치자, 치자.
바론.
아래
빠르게,
요리 안 온다.
부르자.
빠르게.
미드 밀어놓고 갈게.
빠르게 하고 bottom 2차 생각하자.
오케이, 바론 가는 거고, 빅토르 노플이야, 빅토르.
그냥 집 찍어, 사이온.
탱 괜찮아.
그게 나을 것 같아. 근데 우리
야,
집 찍어, 집 찍어.
딜 좀 느려?
나 탱 해줘야 돼? 아, 나 탱 해줘야 돼?
3차 막아야 돼, 3차 막아야 돼.
탱 괜찮아, 탱 괜찮아.
아, 했.
탱 해줘야 되냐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사이온 각 보던가.
네.
어,
야, 세현, 사연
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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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텔 찍었어, 텔 찍었어, 텔 찍었어. 나 나올게.
끊어, 끊어, 리골 끊어.
아, 먹어, 먹어, 먹어.
야, 먹으면서 보자.
일단
사이온 압박 줘봐.
먹으면서 보자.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일단
압박만 줘. 압박만.
나
먹어, 일단 먹어.
사이온이
일단 먹어.
요릭 마크 좀, 요릭
압박해봐.
일단 먹고 해.
마크 좀.
먹고. 니코 노궁이야.
먹어.
노궁.
먹어줘, 먹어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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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다 노궁이야. 다 노궁이야. 먹고 해. 먹고.
칼리 떴, 아이, 떴어.
먹어.
나 풀 한번 줄게, 나 풀 한번 줄게.
형 죽어도 돼, 형 죽어도 돼. 살짝 보자, 살짝 보자.
천천히, 천천히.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빅토르 노플, 빅토르 노플.
아, 빼.
빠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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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빠지면서 해.
버려 버려 버릴 사람 버리던가.
빼자, 빼자, 빼자,
버려,
나 안 뺄게, 나 안 뺄게, 나 안
빼자, 빼자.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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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뺄게.
버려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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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야, 오리만 지켜주자.
라인 막아야 돼, 라인 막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끝.
바로 갈만하지 않냐?
아니,
텔 있어, 해볼래?
아니 상태 안 좋아.
갈만한데?
상태 안 좋아.
나 뛰어볼게.
나 bottom
네.
나 살짝
밀면서 tel 봐줄게, 일단.
H 보면서 해줘.
야, 칼리 아직 노플이야, 칼리 아직
이거
나 길게
노플.
사이온 조심해라.
드리블 가능해.
사이온 조심해라.
빅토르 칼리 노플이고 나 궁 없다. 천천히 하자.
야, 얘네 못 나와. 이거 우리가 장악하자, 자리.
나 텔 대. Bottom
자리 먹어, 자리
나 궁 50초.
밀면서 봐줄게.
먹어, 자리 먹어, 자리 먹어.
여기 핑크.
야, 이거 미드 중앙에 와드 하나 있을만해.
이거 먹으면서 와드
우리 기다려주자.
아니야 텔이 없어.
좀 지우자.
이러면 치긴 하자. 이거 얘네 아타칸 볼만하다.
치고 나 여기 있을게.
땡겨서 쳐, 땡겨서.
아, 쳐, 쳐, 쳐.
아타카 의미 없어. 아 겹쳐 그냥 쳐 그냥 쳐.
얘네 주는 거야, 주는 거야, 주는 거야.
아타카 의미 없어. 우리 bottom mid bottom 속도 내자.
우리 그대로 라인해.
사이온 미드 가봐. 사이온 미드 가봐.
나 어차피 안 잘릴 것 같아.
야, 빅토르 방금 플 쓴 거야?
아, 썼어, 썼어.
돌아, 아까 썼어.
어, 노플이야.
빅토르 노플.
블루에 썼어.
아.
칼리 mid.
사이온 역주행 공각 잘 봐.
나 괜찮아.
공 한번 굴릴게.
타워링 하자, 타워링 하자.
야, 얘 조냐 있어. 빅토르 조냐 있어.
나 못 잡아, 나 못 잡아, 얘네.
아, 빅토르 존야 확인.
여차하면 그냥 빅토르.
칼리 mid. 칼리 이제 무빙.
한번 천천히 압박하자. 괜찮아, 유미로.
칼리 이제 무빙.
나 미카엘 온, 미카엘 온.
여기 와드야.
요릭은 top이야.
Top 가긴 해야 될 듯 형.
나 진짜. 아, 이제 올라가요.
Top 가야 돼.
이거
어, 내가 갈까?
Top 가야 돼. Top 가야 돼.
밀어내가지고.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가, 가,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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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빅토 보자.
이걸로 밀고 우리도 빼자, 그러면.
나도 뺀다. 나 집 간다. 이거 아타칸 생각하자, 이거 미드.
나 집 갈게.
나 이거 길게 한번 볼 생각할게, 이거.
야, 얘
응.
되나?
벽 빠졌고.
아, 저. 앞에서 막아봐. 앞에서 막아봐.
가는 중. 우리 위치 봐줘.
나 형한테 공대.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노플이래, 노플이래.
붙어봐.
형, 우리 좀 위험할 수 있어.
야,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할게. 노플이잖아.
나 존야 있어. 가는 중.
줄 수 있으면 줘.
노플이거든.
아, 봐줘.
상대 텔 탈 거야.
먹어,
여기
미카엘 줄게, 미카엘.
먹어.
텔 타고, 텔 타고, 텔 타고.
나 안 위험해, 안 위험해.
앞에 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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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줄게.
맞아, 맞아.
빅토르 얼렸어, 빅토르 얼렸어. 천천히, 천천히,
야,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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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야, 아래쪽, 아래쪽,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노플, 노플, 노플.
아래쪽.
보자, 보자, 보자. 빅토르 보자, 빅토르 보자.
나 괜찮아, 나 괜찮아.
하고.
더 가자, 더 가자.
앞에부터. 칼리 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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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오케이 여기까지.
top 쪼이는 거 어때?
아타칸,
아타카, 아타카, 아타카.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아타칸,
야, 뒤쪽에 보자.
아타칸 세주
아타칸, 아타칸.
나 오리 쪽 봐줄게, 오리 쪽 봐줄게.
쪼이면서, 세주 쪼이면서.
세주 볼게, 세주. 세주
쟤 궁
나 안 간다.
보면서 해.
없어?
아,
나 없는
승우 치면서 봐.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요.
거다.
어, 너 없어, 너 없어.
잡아라.
이거 하고 아타칸 하자.
나 쓸게.
그냥 먹어도 돼.
칼리 니코 조심. 칼리 궁은 없고.
알아서 잡아라. 나 와드 주고 턴 잡을게.
기명이 칼리 니코 조심. 나 bottom도 한 턴 할게, 이러면.
어.
거긴 시야 없어.
미드 이거 핑크 이런 거 한번 보고 싶긴 한데.
이런데 시야.
다음 미드라인 나
미드
미드 살짝 봐달래.
나와줄게.
볼게, 미드 볼게. 요릭 집.
이런 거 지키고 싶긴
요릭 집.
그냥 bottom 안 할게, 그냥.
한데 안 되겠다.
어.
아, 하지마, 하지 말고 미드에서 하자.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나 여기 시야 먹을게, 여기 시야 먹을게.
미드 앞에 서줘. 미드 앞에 서줘. 그냥 앞에 서줘, 사이온. 사이온 앞에 서줘.
오케이, 오케이. 미드 앞에 서 있을게.
나 쿨이 30초.
여기 와드.
이번 미드 맞대진다.
천천히 하면 좋아.
이번 미드 맞대진다.
어.
예.
사이온 앞에 와줘.
에, 요릭텔, 요릭텔.
야, 그냥 나도 tel 타서 맞들게. Mid, mid, mid.
아, 빼야 될 것 같아.
맞았고.
걸렸고.
야, 얼려도 돼, 이런 거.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성훈아, 나 그 쉴드 있는 거야?
빠지면서, 빠지면서. 아.
아,
나 살짝 맞는 중.
니코 미니언이다.
살짝 걸렸어.
괜찮아.
봐줘, 봐줘.
안 위험한데?
잘해봐.
세주아니 얼렸어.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나 한번 뺄게.
앞라인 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봐줄래?
앞라인 봐, 앞라인부터.
앞라인 봐봐, 앞라인 봐.
나 한번 뺄게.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요릭.
앞라인 봐봐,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싸움해야 돼, 앞라인 싸움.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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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칼리.
칼리 봐야 돼, 칼리.
칼리 잡았어.
칼리 잡았어, 칼리 잡았어. 쭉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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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가.
힐 줄게.
앞으로.
더 해볼래, 더 해볼래. 야, 용해도
길게, 길게, 길게,
앞으로 괜찮아.
야,
돼, 용해도 돼.
길게,
나 안
용해도 돼.
너가 드리블해.
길게.
죽어.
용해도 돼.
용.
구슬 맞았고, 구슬 맞았고.
용해도 돼, 용해도 돼, 용해도 돼, 용해도 돼.
용하자.
얘들아.
스마 안 쓰고 바로 바론으로 가자, 이러면. 바로 바론. 아, 바로 바론 go go go.
내가 top 밀고 집 갈게.
한 턴 집 찍고 다시 뻗자. 우리 위로 나갈 거니까 천주형 뚫리는 절대 뚫리면 안 돼.
일단 사서. 나 그럼 bottom으로 갈게. bottom으로 갔다가 mid로 올릴게. 라인에 보인다.
근데 우리 사거리가 짧아서 우리 대포로 깨는 거긴 해.
네.
야, 저 칼리 들어가야 돼.
앞무빙 치자 이거.
칼리가 top이야.
앞무빙 치자. 앞무빙 쳐, 앞무빙 쳐. 야 이거 봐줘 봐줘.
궁 썼어, 궁 썼어, 궁 썼어. 길게, 길게, 길게.
더 하자.
빅토르, 빅토르, 빅토르.
천천히 이러면 살짝 빠지면서.
빅터로 플 썼다.
아, 속도 노플이래.
오케이, 오케이.
라인 쓰고 사이온 라인
마녀 죽이자, 마녀 죽이자,
마녀 죽여, 마녀 죽여, 마녀 죽여.
죽여가지고 하자.
마녀 죽이자.
나 bottom 비게, bottom 비게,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bottom 비게.
나 피 좀 채워올게.
top 괜찮아 이거. 이거 좀 때리자, 때리자, 때리자.
아, 오케이, 오케이.
bottom으로 돌아도 돼, 바로.
붙을게, 붙을게. 안 되면 bottom 돌아도 된대.
좀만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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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bottom 돌아도
때릴만해,
때려, 때려, 때려.
돼.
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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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봐.
때릴만해, 때려봐. bottom까지 돌자.
요리 bottom. 이거 bottom 지키고
칼리 top이야,
top, top, top 가야 돼.
싶은데.
칼리 top이야.
한 명 top 가야 돼. 한 명 top 가야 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근데 우리 텔 없다.
이거 금방 깨거든.
우리 노텔이다.
여기까지 하고 빠지다. 아이고, 뭐, 칼리 노플인데?
그냥 그 못 오게 해줄 수 있지.
못 오게 할 수 있어.
그럼 계속해.
천천히 하자, 그러면.
우리 계속하자.
니코 라인 조심, 니코 라인 조심.
오케이.
이러고 집 가서 top 가면 끝날 것 같은데?
그럼 내가 접어도 돼. 접어도 돼. 접어도 돼. 접어도 돼.
접고 상대 캠프.
와드, 다 개고 나가자.
여기 체크 안 돼, 여기 체크 안 돼.
칼리 아직 노플이야.
디테일 여기 체크만 해줘.
얘 mid 살짝 나온다.
야, 뭐야, 이거. 다시 봐줘봐.
나 없는 거야, 나.
야, 공만 빼, 공만 빼, 공만 빼.
궁 빼, 궁 빼, 궁 빼, 궁 빼.
살짝만 빼봐.
나이스.
나이스. 여기 렌즈 좀 형, 렌즈 좀.
와드.
안 물릴게, 안 물릴게. 그냥 나
쭉 가자.
top 우리 바로 마지막 턴이라 쓸 거야.
라인이랑 노는.
니코, 칼리 no궁이고 니코 궁 있다.
김영아 버프 된.
빅토르 조냐 있고.
오케이, 그럼 나 minion 다 지르고 buff 한 번만 줘봐.
오케이.
이거 나 한 번만 지를게.
나도 줄게.
아, 얘 둘이라서. 야, 볼게, 오케이.
나 봐줄게. 공으로 봐줄게.
나이스.
오케이.
사이트 봐줄게.
에, 다 밀었다. 그냥 타워 깨면 될 듯. 타워.
싸울게,
깨자.
타워 깨고 압박해, 타워
타워.
이거 그냥 minion으로만 하자 이제.
깨고 압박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Minion으로만 해.
박지
얘네가
뭐 안 할게.
말자.
박아야 돼. 얘네가 박아야 돼.
우리 buff 이번 턴에 볼 수 있어.
세주 궁 조심, 세주 궁 조심.
골고루 붙여, 골고루 붙여.
그냥 이거, 마누라도 좀 팰 수 있으면 패라.
미카엘 있어, 미카엘 있어.
머리 나와.
루시안만 조금씩 때려볼래?
그냥 라인만 계속 넣자. 뭐 안 해야 돼, 뭐 안 해야 돼.
No, no, 나 팔이 너무 짧아서 안 돼. 아, 이거 타워 쳐볼게.
오케이. 나 궁 20초.
이거
어차피 buff로 끝내면 돼.
야, 마누라 때려.
마누라 때려볼래, 마누라 얘들아? 아,
아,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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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미카엘 되나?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천천히. 칼리, 칼리.
칼리 볼래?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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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빨리 때리고 때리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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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칼리 봐, 칼리 봐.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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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 빅토르.
까 끝내!
앞라인부터 쳐, 앞라인부터.
야, 세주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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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주봐.
빅토르 좋냐?
나 조냐 있어.
빅토르 좋냐? 나 빅토르한테 붙을게 그냥.
서로 보자.
야, 요릭 노플이야, 요릭 노플.
Nice.
다행이다.
잘했다.
나이스.
Bottom 너무 잘했다.
아, 쏘리, 쏘리. 아, 나 좀 많이 놓쳤다.
Bottom이 많이 못했네.
괜찮아, 괜찮아.
이게 좋았어요.
아, 이거 아직 이득 볼 거 구간 많았는데 성훈이 형이 좀 아쉽긴 했는데, 근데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많이 놓쳤어.
폴카군이야?
그거긴 해.
근데 천이온 좋은데?
Mid에서 두 번이 너무 아쉽다.
너무 놓쳤네, 내가. 그러니까 존나 애매하게 했어. 할 건 빨리빨리 훅 나가던가 해야 돼.
그러니까 피로 피 20% 만들었는데 그때 둘 다 손해봐가지고. 이러면 2등 아니면 3등?
아, 씨발. 그래서 존나 이상한 짓 했네.
아, 다행이다. 아, 나 그 용때 김영아 나 좀 못하긴 했어 솔직히. 양심 고백할게.
그거 끊어가지고 칼리한테 데미지만 박았어도 좋았을 듯?
천용때 끊고 나 스킬도 다 있어가지고 그냥 칼리 잡을만 했어.
근데 용싸움 이거 우리 안 되는 사이즈야? 그냥 세주 반피에.
나는 좋아 보여서 나 바로 텔 찍었거든.
근데 형이 W를 쓰레기같이 써놓고 안 되는 싸움이야 좀?
아니, 나는 이제 진입 통로 막는 느낌으로 이제 칼리 쪽으로 박았는데 칼리가 이제 무빙을 잘 쳤고 1이랑.
아, 근데 어차피 칼리가 플이 있잖아. 그럼 좀 아끼는 게 낫잖아.
근데 그럼 W를 누구한테 써 내가?
가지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형 W는 그냥 릴리아 W 발사대임.
그것도 맞지.
진짜 요릭 상대로 사이온 이렇게 되니까 그냥 게임 질각이 안 보인다.
그러니까 요리 카운터 사이온이라니까 내가 말했잖아.
이게
질각이 안 보여.
자, 여기서 밴 픽 때 2pick 사이온 나가라고 한 사람 누구? 바로 나.
진짜 인정. 추성훈 니 캐리야.
바로 나. 형 그냥 사이온 나가. 우리 1학장 사이온이라고 했잖아.
아니 이게 정글 구도도 영향이 있었어. 그러니까 정글이 밀리면 제가 더 빡세게 할 수 있는데 릴리아가 한 번씩 남는 턴에 찔러주니까.
어? 최악의 수로 레넥톤에 자야 나갔어 봐. 좆됐어 게임 벌써.
와, 이거 뭔가 불안한데?
자야 있으면 진짜 저기 상대 오픽 자르반 나왔어.
와.
근데 루시안 아니야? 루시안이 올 것 같은데.
와.
와. <laughs>
뭐야 왜 나야?
아니 이게.
나 뭐 한 게 있나? 거의?
우리 이제 정규 시즌 끝났는데 아직도 못 받은 사람은 없겠지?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에이, 설마. 야, 끝났는데.
I won't ever let the doubt creep in. Gotta pop a couple more aspirin. I don't think I'll ever let you in. Easier to break it off best friends. I don't really understand myself. I don't really understand, need help. I don't wanna be left on the shelf. Couldn't even hear me if I yelled. It's so cold outside.